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인 느헤미야서를 잘 이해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전체적인 역사를 대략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초대 왕 사울이었고, 그 다음에 다윗 왕이고, 그 다음 솔로몬 왕인데, 솔로몬 왕 이후에 이스라엘 나라는 현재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그리고 남쪽 이스라엘 이렇게 나누어지게 됐는데, 북쪽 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나라가 무너지게 되었고, 남쪽 이스라엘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무너지게 됩니다. 바벨론은 남쪽 유다에 살던, 남쪽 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포로로 많이 데리고 갔고, 그래서 포로로 바벨론에 붙잡혀간 사람들은 이제 낯선 땅에서 포로로 살게 되는데, 바벨론에서 사는 중에 이 바벨론 나라도 무너지고 바사, 페르시아 나라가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서 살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바사 나라에서 살게 됩니다. 이 바사 나라의 첫 번째 왕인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렇게 허락을 해주었고, 그래서 고레스 왕 때에 많은 사람들, 대략 오만 명가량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이때의 지도자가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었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일 차 첫 번째 귀환이라고 합니다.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오만 명가량의 사람들이 돌아와서 무엇을 했는가 하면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재건했습니다. 요즘으로 하면 교회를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 팔십 년 정도 지나서 두 번째로 이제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던 사람들, 또 그 후손들이 두 번째로 돌아오는데, 이번에는 지도자가 에스라였습니다. 학사 에스라, 요즘으로 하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 에스라가 지도자가 되어서 숫자는 많지 않고 대략 한 천칠백 명 넘는 사람들이 두 번째로 돌아옵니다. 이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두 번째 돌아온 사람들이 한 일은 성전을 건축하고 대략 팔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영적으로 상당히 무디어져 있었습니다. 황폐한 고국으로 돌아와서 정착하고 먹고 사는 일에 바빴기 때문에 성전은 지었지만 그 이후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오히려 이방 민족들의 풍습을 따르는 일들이 많아서 이제 두 번째 귀환한 학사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이 두 번째 귀환입니다. 그리고 이때로부터 대략 한 세 번, 그 십 년 정도 시간이 지나서 세 번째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게 되는데, 이 사람들의 지도자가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가 지도자가 되어서 삼 차 귀환한 사람들이 한 일은 이스라엘 성전도 세워졌는데, 그리고 학사 에스라가 와서 말씀도 가르쳤는데 성벽은 여전히 무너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세 번째 귀환한 사람들이 한 일은 성벽을 재건한 일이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고 이전에도 여러 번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는데 주변의 다른 나라 민족들이 방해가 너무 심해서 할 수 없었던 일이었는데 느헤미야가 탁월한 지도력을 발휘해서 성벽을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큰 일을 한 겁니다. 느헤미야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제 본문 말씀을 좀 살펴봐야 하는데, 이 느헤미야는 이렇게 성벽을 재건할 만한 큰 일을 감당할 만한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큰 일을 감당하게 된 과정 중에 느헤미야의 직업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느헤미야의 직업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느헤미야 일 장 마지막 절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 술 맡은 관원이 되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직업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술 맡은 관리였습니다. 그 나라 안에, 이 바사 나라 안에 왕궁에서 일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느헤미야 직업은 술 맡은 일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높은 직업으로 볼 수는 없지만, 대단한 권력을 가진 사람으로는 볼 수 없지만, 어찌 보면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런데 술 맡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여기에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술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왕의 신임이 아주 두터운 최측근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바벨론 나라가 바사에 무너질 때, 그리고 한 나라 안에서 왕이 바뀔 때 요즘처럼 민주주의 제도로 투표로 바뀌는 것이 아니고 전쟁이 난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반역하는 일이 일어나서 왕을 죽이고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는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왕들은 항상 긴장할 수밖에 없었고, 특별히 먹는 음식에 독이라도 누가 타지 않을까 하는 것에 불안해했기 때문에 왕의 먹는 음식을 관장하는 사람은 왕의 전폭적인 신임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 느헤미야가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되었는데, 술 맡았다는 것은 당시 왕이 먹던 포도주, 음료 이런 거를 맡았다는 겁니다. 요즘으로 하면 커피 마시고 차 마시고 이런 거, 일상적인 그런 중요한 일을 이 느헤미야가 맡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결과적으로 왕에게 우리 고국에 좀 돌아가게 해달라고, 무너진 성벽 재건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왕의 허락을 받고 왕이 성벽을 재건할 수 있는 그런 건축 자재도 다 지원을 해주는데, 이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이 아니었다고 하면, 그냥 평범한 백성이었다고 하면 감히 왕 앞에 나아갈 수 없었을 것이고, 그 궁궐 안에서 일하는 또 행정을 담당하는 또 나름대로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왕에게 친밀하게 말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왕이 마시는 술을 맡고 있는, 왕의 신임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기에 느헤미야로 인하여서 삼 차 귀환이 이루어졌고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느헤미야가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다, 이것이 참 중요한데, 느헤미야는 어떻게 왕의 술 맡은 관원이 되었겠습니까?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나름대로 큰 그림을 가지고 내가 술 맡은 관원이 되어서 왕 앞에 나아가서 우리 민족 다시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을 받고 고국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야 되겠다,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스스로 술 맡은 관원이 되려고 노력하고 지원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술 맡은 관원이 된 것입니까? 오늘 이 부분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다시 한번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일 절부터 시작되는 말씀에 보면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째 되는 해에 기슬루월에 수산궁에 내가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수산궁이라고 하는 곳에 있었다는 겁니다. 기슬루월은 십일월, 십이월쯤 되는 겨울철이고 추울 때였기 때문에 이 수산궁은 왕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기 위해서 지은 그런 성인데, 이 수산궁에서 느헤미야가 있을 때 예루살렘에 다녀온 형제들이 느헤미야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루살렘에 관한 소식을 나누게 되는데, 이 느헤미야에게 들려진 고국 예루살렘의 소식은 지금 성벽이 다 무너져 있고 성문도 없고 불탄 채 그대로 있더라 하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누구라도 그럴 겁니다. 우리나라 해외 동포들이 많이 있는데 해외 동포들이 고국에서 들려오는 좋은 소식을 들으면 기분이 좋겠지만 걱정스러운 소식을 들으면 마음이 좋지 않을 겁니다. 요즘에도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다른 나라 사람들, 예를 들면 미얀마라든지 아프가니스탄 이런 사람들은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 뉴스 들을 때마다 마음이 좋지 않고 마음이 아플 겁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고국 소식을, 예루살렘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냥 좀 마음이 불편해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냥 그렇게 지나가게 되는데, 느헤미야는 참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느헤미야가 고국의 소식을 듣고 어떻게 했는가 하면 울었다는 겁니다. 울었다, 슬퍼하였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울고 슬퍼하고 여기에서 그친 것이 아니고 며칠 동안 이렇게 슬퍼하다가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좀 특별한 일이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소식들을 듣고 때로는 마음 아픈 소식도 듣고 슬픈 소식도 듣지만 그냥 듣고 흘려보내는 게 대부분입니다.
지금 고국으로부터 소식을 듣게 된 내용이 느헤미야 마음 상하게 하는 것지만 느헤미야 책임이 아닙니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가 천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고 느헤미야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서 자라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에 포로된 이후에 태어나서 자란 사람이고 요즘으로 하면 이민 삼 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혈통적으로 보면 유대인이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태어나서 자란 곳은 이스라엘 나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화적으로도 별로 그렇게 동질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고국에 대한 소식을 듣고 느헤미야는 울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금식하며 기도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참 놀라운 부분입니다. 보통 사람들과 다른 이 느헤미야가 이렇게 울면서 금식하고 기도할 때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가 무슨 기도를 했는가? 오늘 본문 말씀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에 보면 느헤미야의 기도가 있는데 육 절, 칠 절 말씀은 회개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달라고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팔 절, 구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런 말씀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사방으로 흩어 놓으실 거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돌아가면 하늘 끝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돌이켜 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이켜 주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느 정도 기도했는지 이 느헤미야 일 장과 이 절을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대략 알 수 있는데 기슬르월에서 시작해서 니산월까지 기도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략 사 개월 정도 기도한 겁니다. 사 개월 정도 어느 정도 금식했는지 그것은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이 사 개월 정도 하나님 앞에 고국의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파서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겠습니까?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기뻐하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 부모님의 입장에서 자녀들을 보시면 자녀들이, 아이들이 어릴 때, 어릴 때는 부모님 최고인 줄 알고 이것저것 말도 많이 하고 사달라고 떼쓰고 부탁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아이들이 조금 커지면 말수도 줄어들고 뭐 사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점점 줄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모님의 입장에서 아, 우리 아이가 이제 다 컸구나, 참 대견스럽다, 그렇게 좋기만 한 것이 아니고 부모님 입장에서 좀 서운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이것저것 말도 계속하고 뭐 좀 사달라고 부탁도 하고 그럴 때 부모님 마음이 좋습니다. 물론 감당할 수 없는 거 사달라고 그러면 힘들지만 감당할 능력이 충분한데 아이가 이것저것 사달라고 말도 하지 않고 그러면 서운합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한이 없으신 분이시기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탁하는 것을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좋아하십니다. 느헤미야가 고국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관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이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 십일 절, 그때에 내가 술 맡은 관원이 되었다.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이 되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일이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술 맡은 관원이 되었는가? 본인이 술 맡은 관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바가 아닙니다. 왕이 임명했지만 왕이 임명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신 겁니다. 왜냐하면 술 맡은 관원이 돼야 그 다음 일이 진행되는 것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 술 맡은 관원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왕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고국에 대하여 걱정만 하던 사람이 고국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짓는 이 큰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느헤미야를 보면 우리와 좀 다른 사람 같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 큰 일을 한 것 같습니다. 분명히 느헤미야는 우리가 할 수 없는 큰 일을 한 사람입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그동안 번번이 실패하고 못하던 일인데 느헤미야는 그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그 일을 하게 될 때 어디에서부터 시작하게 된 것인가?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내가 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야지 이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가 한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느헤미야가 한 일은 고국 예루살렘에 관한 소식을 듣고 가슴 아파했고 그 모든 가슴 아픔을 가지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 것이 전부입니다. 느헤미야가 한 일 전부는 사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인데 그 기도도 어떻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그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를 술 맡은 관원이 되게 하셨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고 느헤미야로 하여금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헤미야를 너무 크게 보지 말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는데 이 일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인가 하는 것을 놓치지 말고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까? 예루살렘에 관한 소식을 듣고 가슴 아팠습니다. 그런데 흘려보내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지 그러면서 남일처럼 그냥 그렇게 지나치지 않고 그 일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술 맡은 관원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고 그냥 아픈 마음으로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기도했더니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일은 느헤미야처럼 성벽을 재건하는 큰 일이 아니고 하나님 나에게 술 맡은 관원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나름대로 생각하고 움직여 나가는 것이 아니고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해야 하는 일은 내 삶의 어려움과 문제와 느헤미야처럼 가슴 아픈 일을 들었을 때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이런 느헤미야의 기도와 같은 기도가 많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느헤미야 대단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 참 특별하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져 있고 불타 있다, 폐허 그 상태로 그냥 있다 하는 소식 들은 사람이 느헤미야 한 사람뿐이겠습니까? 예루살렘 오간 사람들은 다 보았을 것이고 와서 말해줄 것, 말해주었을 것이고, 그래서 바사에 살던 유대인들은 그 소식을 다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처럼 반응한 사람은 없었던 겁니다. 그냥 듣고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나 그러면서 다 흘려보냈던 건데, 느헤미야는 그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고, 하나님은 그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시고 기뻐 받으셨고, 그렇게 기도하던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느헤미야 생각해 보시면 이 느헤미야의 믿음 참 특별하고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사실 믿음이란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느헤미야의 믿음이 대단하고 특별한 것이 아니고 믿음이라고 하는 것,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그런 것이 사실 믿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못한다고 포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 부탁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지 않습니까? 이 느헤미야와 같은 모습은 특별한 모습이 아니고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에서도 우리나라 교회 안에서도 많이 볼 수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나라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이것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느헤미야처럼 기도하고 금식했던 믿음의 선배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 느헤미야처럼 나라를 생각하며 금식하며 기도했던 믿음의 선배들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어려울 때에도 교회의 어려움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금식하며 기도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한국의 교회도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인데, 안타깝게도 요즘에는 느헤미야의 기도와 같은 이런 모습이 특별한 대단한 기도가 되어 버렸습니다. 지금은 느헤미야처럼 들은 가슴 아픈 소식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나라를 생각하며 교회를 생각하며 이러저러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느헤미야처럼 기도 제목을 삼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 보기는 그리 쉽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도 보기 쉽지 않은 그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느헤미야의 기도, 특별하고 대단한 기도인데 이것을 특별하고 대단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믿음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소식들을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느헤미야가 들은 것과 같은 고국의 성벽이 무너지고 다 불탔다, 똑같은 일은 아니라 할지라도 느헤미가, 느헤미야가 들은 것과 별로 다를 바 없는 소식들 우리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 별로 관계없는 일로 들어도 내가 뭐 어떻게 하겠나 그러면서 지나치며 살아가는 모습 속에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면서 믿음이란 이런 것이지 다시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들을 기도의 제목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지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나로서는 어떻게 방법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것 알아서 내 앞에 문제가 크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 문제보다 훨씬 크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너무 내 삶만 보지 말고 내 삶에만 집중하지 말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말하는 일에 너무 익숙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 제목으로 삼아서 느헤미야처럼 눈물을 흘리며 금식하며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마음들이 회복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것인데, 이렇게 느헤미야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